어? 어, 강원도 홍천군 내면, 7 칠백 꼬지. 오, 감합니다 어, 매방송도 많이 해보셨는데? 네, 방송 경력 1 5 년입니다. 둘, <laughs> 네. 여 영희가 어디에 좋은 거요? 영역. 네. 일단은 항암 예. 효과도 있고요. 예. 아, 치매 예방도 좋고요. 예. 마늘가래에서 예. 소화 작용에도 좋고요. 예. <laughs> 그래서 예. 명이를 많이 먹으면 네. 다 좋은데 예. 한 가지 주의할 점 예. 너무 많이 먹었기 때 예. 수명이 연장된다는 그런. 명이 길어진다고요? 어. 어머! 말도 안되는 소리 지금 막 돌아다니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명의밭에서 명을 좀 단축시키려고 일하고 있습니다. <웃음> <웃음>